안녕하십니까. 섬진강TV 바오돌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오후 시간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도 어, 비록 누추하기는 하지만 어, 이, 이런 한적한 곳에서 앉아서 저를 둘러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이 편하니까 참 좋네요. 어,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드릴 말씀은 어, 지난 일월 달에는 어, 여러분들에게 실행이 답이다. 그래서 이제 어, 실행이라는 키워드를 소개를 올렸습니다. 이월 달에는 제가 어, 중심 핵심 덕목 키워드를 말씀드리지 않았는데요. 저는 용기입니다. 이월 달 핵심 덕목은 용기. 어, 평소에 어, 저의 부친 어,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어, 아버지께서는 그 해병대, 해병대 직업군인이셨답니다. 한 이십 년 정도 이렇게 하셨는데 그 해병대 그 교관으로서도 이렇게 활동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본의 아니게 해병대 아닌 해병대로 이렇게 군기가 바짝 들어서 생활을 해왔습니다. 아, 이거 해병대 이야기를 하자는 것이 아니라 저는 어, 평소에 용기를 잃지 않고 항상 어깨 펴고 자신감 있게 에, 살아가고 있는데 이것이 우리 아버지께서 어, 저한테 물려주신 유산입니다. 어느 날 제가 나이가 서른다섯 살 정도 됐을 적에 아버지께서 저를 부르, 부르셨습니다. 우석아, 다 다른 거는 몰라도 용기는 잃지 말라. 항상 용기를 가지고 어, 살아라라고 제게 강조를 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그 말씀을 제가 어, 깊이 새기고 지금까지 용기 있게 살려고 자신감 있게 살려고 기죽지 않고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월 핵심 덕목 용기, 저는 우리 아버지한테부터 이걸 물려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용기 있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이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섬진강TV 구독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저를 어, 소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 박우석이는, 예, 박우석이를 소개하면 철목, 신자, 인가, 미세, 예, 어디 고사성어 같는데요. 예, 철은 인생 철학입니다. 저의 인생 철학은 말만 하지만 실행이 답이다. 인생 철학, 실행이 답이다.
그리고 목, 인생의 목적. 예, 저는 큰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소소한 가운데 확실한 행복, 소확행입니다. 저의 신념, 신, 제 신념은 세상에 공짜는 없다. 신념은 공짜는 없다. 예, 좌우명은 어, 진인사 대천명입니다. 제 할 일 바를 다 하고 하늘의 명을 기다린다. 철, 목, 신자. 다음은 인가미세, 인생관입니다. 저의 인생관은 인생은 예술이다. 예, 각자가 자기를 표현해가는 예술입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유튜브 예술가입니다. 예, 제 말이지만, 예, 가, 가치관. 예, 저는 이번에 퇴임을 어, 결정한 것은 자유로운 영혼을 최고의 가치로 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누구에게 간섭받지 않아도 되고 제가 자기 주인공으로서 저의 인생을 개척할 수 있다는데 가치를 줍니다. 가치관, 자유로운 영혼, 미래관. 미래관은 예, 죽지 않는 한 항상 내일은 밝다, 내일은 희망의 태양이 떠오른다. 그래서 어, 미래관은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분명히 다가올 것이다 라고 믿습니다. 세, 세계관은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제가 퇴직한다고 그러면 아, 니 뭐 하긴데? 아, 할 일 없으면 큰일 난다. 걱정을 태산같이 하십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돈과 결부시키지 않으면 할 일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재미있고 즐겁고 유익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일이라면 뭐든지 살아있는 한 움직이면서 움직인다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두 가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월의 키워드가 뭐라 그랬지요? 예, 용기. 저는 용기 있게 살겠습니다. 여러분, 저를 소개할 때 철목, 신자, 인가, 미세, 인, 저의 철학, 실행이 답입니다. 말만 백 번 이야기하는 거 필요 없습니다. 실천하면 됩니다. 예, 목, 목표 크지 않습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찾아가겠습니다. 신, 신념, 저는 믿습니다. 공짜는 없습니다. 자, 좌우명, 진인사 대천명, 제 할 바를 다하고 하늘의 운명을 기다리겠습니다. 인, 인간미세, 인생관. 예, 인생관은, 어, 인생관이 뭐더라? 인생관. 그렇지. 인생은 예술입니다. 저를 표현하며 살겠습니다. 가치관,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저는 노마드입니다. 노마드, 노마드, 바우돌. 미래관, 오늘보다 나은 내일. 예, 세계관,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 고 김우중 회장님의 어, 말씀이지 않습니까? 예, 오늘 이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제가 오후를 활기차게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섬진강TV 바우돌이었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